종합 선물 세트예요. 다른 사관학교는 면접 분과를 두 분과, 뭐 세 분과, 네 분과 이렇게 해서 축소해서 실시하는데 육사는 분과별로 다 한 번씩 들어가서 면접을 해요. 다만 어, 작년에는 에이아이 면접까지 포함해서 총 칠 개 분야의 면접을 실시했던 걸 올해는 에이아이만 제외하고 나머지 육 개 분야를 실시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총 여섯 번, 여섯 개의 방에 들어가서 시험을 보게 되는데, 한 방, 방, 여러 방을 도는 만큼 아무래도 한 방당 수험생에게 쓰는 시간은 좀 짧을 수밖에 없어요. 공사의 경우에는 비슷한 걸 측정하지만 방이 두 개, 분과가 두 개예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분과당 뭐 십오 분 막 이렇게까지 면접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육사는 방이 많다 보니까 한 분과당 오 분에서 십 분, 문항수로 따지면 한 서너 개 정도의 답변을 주로 평균적으로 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. 한 그 정도의 좀 특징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